또 상암 DMC를 뛰어넘는 역대급 비즈니스 밸리. 덕은 DMC IS 비즈타워는 63빌딩보다 2배 이상, 롯데월드타워 규모를 넘어선 35만여 제곱미터의 초월적 스케일로 그 놀라운 세계를 펼칩니다.
덕은 DMC IS 비즈타워는 상암, 마곡, 여의도, 일산까지 모두 있는 수도권 핵심 비즈니스 클러스터로서 비즈니스의 모든 시너지를 발휘하며 성장을 거듭할 것입니다. 서울과 마주한 덕은지구는 강변북로, 올림픽대로, 자유로, 서울 문산고속도로 등 서울 핵심 권역을 더 빠르게 누리며 대장 홍대선 덕은역과 인접해 더 높은 교통 프리미엄도 기대됩니다. 덕은 DMC IS 비즈타워는 여의도와 상암 DMC에 이은 방송, 미디어 밸리의 새로운 허브로서 K-팝, K-드라마, K-방송 등 K-미디어 산업을 이끄는 새로운 중심이자 IT 기술, 바이오 기술, 나노 기술, 최첨단 R&D 산업 등 지식 기반 산업이 펼쳐질 혁신 업무지구로서 대한민국의 미래 산업을 주도하며 최중심 비즈니스 밸리로 빛나게 될 것입니다. 한강을 바로 앞에 품은 덕은 DMC IS 비즈타워는 리버파크 브릿지를 통해 탁 트인 한강과 직접 연결되며 노을공원, 월드컵 공원 등 최적의 비즈니스 환경으로 힐링 에너지를 선사합니다. 스마트한 업무 공간과 쾌적한 자연 환경, 혁신적인 커뮤니티까지 가장 완벽한 원스톱 비즈니스 인프라를 모두 갖춘 hyperscale의 비즈니스 플랫폼. 덕은 DMC IS 비즈타워는 다양한 기업의 규모와 비즈니스 업종에 따라 스마트 혁신 평면을 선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단지 내 티하우스, 잔디마당, 옥상 정원, 커뮤니티 마당, 수공간 등 사계절 색다른 힐링을 전하는 친환경 단지로 조성되며 워라벨과 트렌디한 기업 문화를 위한 회의실, 휴게실, 스튜디오, 피트니스, GX룸 등 혁신 커뮤니티까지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수도권을 넘어 대한민국 모든 업무지구를 압도할 hyperscale 비즈니스의 중심에서 IS밸리의 이름으로 빛나게 될 덕은 DMC IS 비즈타워. 그 범접할 수 없는 최정상의 가치를 먼저 만나보십시오.